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슬러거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일 퍼센트의 선지자분들만이 계속해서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체인링크 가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는 여러분들 결론만 일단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볼까요? 일단은 사만 오천 원까지 장대 양봉 한 번 더 뽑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면서 가격이 좀 움직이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 저랑 같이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요거는 개떡상 패턴이죠. 어, 보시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 추세를 잡고 이어나가고 있는데 오늘 상승 분량이 업비트에서 가장 큰 애가 누구예요, 여러분들? 에이브, 시빅 이런 애들이죠. 근데 에이브 보시면은 어때요? 요즘 그냥 다 요런 자리에서 올라가요. 요런 자리에서 저항대 뚫고 위에 시체 별로 없고 혹은 매물이 저기 앞에 있는 그런, 어, 종목들이 올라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런 거 잡는 거 그냥 뭐 캔들 한 번씩만 거래대금 나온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돌려보면은 여러분들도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보실 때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타이밍을 숏 잡아야 될 때, 어, 롱 잡고 롱 잡아야 될 때 숏 잡고 이런 식으로 엇박자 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보시면은 비트도미 같은 경우에 어제 여기 지금 선구간지가 맞고 내려올 거라고 이야기 드렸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요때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어, 예시를 들어가지고 당장 숏 잡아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음, 지금 내려갈 확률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고, 그게 바로 그냥 요 비트도미 반등 때, 어, 이야기 드렸던 거고, 여기 맞고 내려오니까 뭐 그냥 너무 뻔한 거 아닌가요? 그죠? 어, 지금 요거 요런 시체 없는 코인들이 올라가는 중이다. 그래서 뭐 에이브 뭐 요런 애들 다 그냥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한테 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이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서야, 어, 요 박스 구간을 뚫고 치고 올리고 지금 기준봉 캔들 중심값 자리를 지켜주고 올라가는 중이에요. 게다가 사실은 요즘 코인이 올라갈 때, 음, 생각보다 이런 분들도 많아요. 아니 뭐 남들은 뭐 비트 일억 몇천, 일억 오천, 일억 사천 막 찍어버리고 뭐 백 케이, 백이십 케이 막 해버리는데, 아니 내 것만, 내 것만 뭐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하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이 코인이라는 거 있죠. 실질적으로 이 코인이라는 게 얼마 전에 이제 미국 파월 연준 의장이 비트코인은 금이다, 가상일 뿐이지 뭐 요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금이랑 같은 대우를 받게 되면서 얘가 이제부터 어떤 흐름을 보여버리냐면은 어, 뭔가 이 신빙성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올라가요. 그래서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고, 미국 증시, 이 미국 지표 이런 것들, 이런 것들하고 연동되는 정도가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좀 편하게 보시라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문자 들어갔죠. 어, 링크, 체인링크 시세 예상된다. 이게 이제 어제 나갔냐면 십이월 십일일 어제 십칠 시 삼 분에 문자 연락 남기신 분들 이런 식으로 코인 잡아가신 거죠. 체인링크 삼만 이천오백 원 진입, 손절 삼만 이천 원 이탈 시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서 들어간 건데 사만 원까지 목표대로 가주는 모습이고, 여기서 중요한 거 뭐예요? 제가 이야기 드리던 흐름, 그죠? 비트도미 되돌림 하락이니까 어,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고, 그리고 토탈쓰리 흐름 여러분들 한번 봐줘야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요즘 무피하는 손익비 좋은 자리 뭐라고요? 아까 시체 없는 자리 있는 종목들, 그리고 가상화폐 대중화의 핵심, 정보의 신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지금부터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 다음 코인픽을 좀 챙겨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음, 여러분들이 코인픽, 코인픽 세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이 다음 코인픽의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코인픽 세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체인링크가 왜 이러한 코인 핵심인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이제 좀 하셔야 되는데, 체인링크 여러분들 어떤 코인인지 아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우리가 뭐 십일월 오일 이전으로 뭐 십일월 한 삼 일 정도로 돌아갔다라고 합시다. 아, 트럼프와 미국 대통령 해리스의 대구, 대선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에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이제 딱 생각을 해봅니다. 트럼프의 베팅을 할까, 해리스의 베팅을 할까? 우리는 만약에 뭐 트럼프에다 걸었어. 일단 뭐 화, 가상화폐 코인 올라가야 되니까, 그죠? 근데 이 트럼프가 이겼는데 막상 십일월 오일에 어, 온체인상에 정확하게 등록이 어, 되겠지, 되겠지. 근데 만약에 거기에 누군가가 이 정답을 해리스가 됐다라고 적어버린다면? 이런 부분들을 방지해 줄 수 있는 애초에 이 정보 자체의 신뢰성, 그것이 바로 체인링크다. 어때요? 한눈에 한 번에 쏙쏙 이해가 되죠? 구독 버튼 누르시고, 어, 구독 귀찮다 좋아요 버튼만 좀 누르시고, 자, 그래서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상황에서 추세 탔으니까 추세 타고 그냥 쭉쭉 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면은 이건 사실 대시세 패턴이에요. 그죠? 지금 보시면 지금 거래량이랑 같이 요런 식으로 U자형 패턴 만들어주고, 요 자리에서 이제 뭐 살짝 만약에 눌린다? Cup and handle 자리를 만들면서 이전 저항대역 자리를 따당 치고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어, 그런 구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다음 매물 구간이니까 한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여기랑 뭐 한 요 정도 육만 원 정도까지 이 차로 해서 보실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이 타점 손익비가 지금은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같은 경우에 혹시라도 내가 매도를 언제 해야 할지 걱정이고 고민이다, 그리고 아, 나 이거 신규로 좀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언제 좀 잡아야지 적절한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어, 체인링크, 체인링크 상담, 체인링크 상담 요렇게 여섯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조치가 취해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게요. 뭐 예를 들면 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 여러분들 각각의 어, 평균 단가에 맞게, 그리고 여러분들 고민거리에 맞게 대응 가능하시게끔 해드리려는 건데, 뭐 예를 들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뭐 세이, 아발란체, 어, 앱토스 요런 식으로 타점 다 나가니까 여러분들 뭐 체크만 하시면 된다. 그래서 요 방에 들어오고 싶다, 그냥 텔레그램 뭐 딴 거 다 이상했는데 하시는 분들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 인사이트 자체가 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내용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코인방이라고 코인방이라고 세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요 텔레그램 방에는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돈 많이 벌어가지만 코인판에서 결국에는 이제 남들보다 한 발 더 빠른 거, 한 발 더 빠르고 정보 한 발 더 빠르게 입수하고, 어, 누가 돈 조금이라도 더 많아가지고 지금 같은 이런 알트장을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의 졸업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한순간 일 초, 일 초라도 먼저 시도하고 먼저 용기 내는 사람들이 더 성공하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어, 절반 가격일 때 뭐 대중들은 무서워서 못 샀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성공하고 있는 거고, 자, 일 초라도 먼저 요, 용기를 내서 여러분들 어, 우리 함께 한번 부자 돼보도록 합시다. 어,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